진짜 다르다.
어떻게, 어떻게 저렇게 다르지?
네, 둘이 정말 다르다. 그러니까 같은 힙합인데 힙합 배틀이고 힙합 final인데
세상에 있는 이춤, 저춤, 막춤에서 멈춤 그리고 주춤주춤까지 따라하는 저희는 바로 컴온댄스.
얘 혼자 다 한다.
자, 오늘도 저희는 파란색 마이를 입고 나왔습니다.
파마 파마 파마
예, 파마. 즉 오늘이 바로 댄스 중계를 해드리는 날이라는 얘기죠.
중계! 댄스 중계.
그래서 여러분들께 댓글로 추천을 받았잖아요.
그래요?
어, 추천을 받은 것들 중에서 저희가 이제 추려가지고 했는데, 저희가 또 어떤 댄서 입장으로 그동안 저희가 직접 보고 느꼈던 배틀 중에 이건 좀 소개해야 되겠다 라는 것들도 한번 뽑으면 좋지 않을까 라고 해서 이제는 오늘은 어떤 장르로 가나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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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그래. 좋다 좋다.
에이치아이피 그리고 에이치오피.
그래 너 어차피.
아하, 힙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야야이.
자, 그래서 Who is the Best라는 배틀 결승전인데 Who is the Best 어떤 배틀입니까?
음. With the best. Yes. 일 년에 한국에서 한 번 열리는 어떤 street 댄서들의 대축제라고 할 수 있죠.
오.
그쵸? 네.
와, 이 이름 같은 대회잖아요, 그죠?
음, Who is the best?
진짜 최고들만 모아서 그들 가운데 누가 최고냐 이걸 가리는 배틀인데 이천십칠 년에 굉장히 오랜만에 돌아온 상황이에요.
네. 그쵸. 음.
원래는 이천십삼 년 정도에 잠깐 쉬었다가 한 사 년 정도의 공백기를 거치고 다시 이천십칠 년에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음. 음.
최고의 라인업으로.
음. 그쵸.
네, 최고의 팀으로.
언제나 Who is the best는 뭐 언제나 최고의 라인업이죠.
음. 우승도 하셨죠? 심사도 보시고.
그랬나요?
자, 그러면 믿어 의심치 않는 두 명의 또 이렇게 댄서가 만났습니다.
힙합 final이죠.
네, 누가 만났던가요?
왼쪽에 우리 drop.
DULOCK?
Drop?
아, 이미 이름부터 그냥 힙합이요.
Drop the beat.
그렇죠. 그리고 제 오른쪽 여기 바로 오천입니다.
누구죠? 오른쪽.
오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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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명 들으면 깜짝 놀라요. 신승훈이에요. 신승훈. 아,
너는 장미.
신구에 좋아해요. 그죠?
신구.
예. 네. 개맛을 아는 느낌으로다가 배틀 한번 했어요.
그쵸, 그쵸. 우리 drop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래 춤을 췄어요, 사실.
음. 맞아요. 경력이 어마어마하죠.
예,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옛날에는 이제 또 락킹도, 예, 예, 락킹도 즐겨 하셨던 우리 drop 형님.
아, 맞아요. 들었어요. 예. 음. 오천이는 원래 popping을 했었죠. 그 친구가 그 뒤로 이제 힙합을 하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어떤 new style을 보여줬죠.
음흠. 그쵸.
기존에 있는 힙합들이 뭐랄까 약간 old school, middle school, 그리고 또 일본의 힙합들의 많은 영향을 받았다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기존에 자기가 하던 이제 popping의 어떤 팝도 이용하고 유럽 스타일도 많이 받아들이고 또 기존에 있는 old school과 middle school도 충분히 섞어가면서 새로운 way를 이제 보여주는 사람이죠.
음, 음, 음흠, 음흠. 맞아요, 맞아요. 음,
선구자 같은 사람이에요, 또 이 사람도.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백문이 직접 봐야 되겠죠.
불효일견이죠. 서울을 대표하는 drop과
광주를 대표하는 오천, 이 두 명이 힙합 final에서 만났습니다.
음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옙.
자, 왼쪽에 drop, 오른쪽에 오천.
오이.
어, 확실히 근데 팝을 했어서, popping을 했어서 그런지 팝을 하네.
네.
팝을 주네, 팝을.
그 비트를 표현할 때 팝들을 잘 쓰는 것 같아요.
음.
에이.
오.
근데 정말 둘이 확실한 건 춤추는 스타일이 정말 달라요.
맞아요.
예, 완전 달라요.
같은 힙합인데요.
예, 어우, 할렘 쉐이크.
에이.
에이. 약간 krump 같은 느낌도 있네요.
그러니까 저 모션들이 굉장히 krump스러운 것도 있습니다.
예, 예, 여러 가지가 요소, 여러 가지 요소들이.
응. 오.
에이.
웨이브랑 뭐 롤도 쓰고.
음흠. Flex도 쓰고, 예.
맞아요. popping에 있는 요소일 수도 있지만 그렇게 프리스타일 힙합 안에 들어가니까 새로운 느낌으로 들어갑니다.
음흠. 음흠. 근데 또 저거를 저렇게 힙합 음악에다 또 힙합의 느낌으로 해석을 하기가 사실 쉽지 않거든요.
응. 응. 응.
popping을 아무리 했다고 해서.
맞아요. 그리고 이 친구 보면은 공부를 되게 많이 해요.
음, 확실히 뭐 춤을 보면 알잖아요, 우리가.
응. 그러니까.
예. 열심히 하는지 안 하는지. 자, 서울을 대표하는 drop.
이엽.
그 둘이 또 이렇게 보면 재밌는 게 옷 입는 스타일도 완전 달라요, 그죠?
네. 완전 달라요.
예, 완전 달라요.
뭐랄까 사실 그냥 일반 그 춤을 추지 않으신 분들이 보면은 drop이 더 힙합 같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예.
어떤 수건을 딱 저렇게 쓰고, 어이, 어이,
에이. 아, 저 레벨의 변화. 우리 또 drop 같은 경우에는 이 레벨 변화가 굉장히 변칙적으로 탁월하게 아주 잘 쓰는 낙, 네, 낙차의 범위가.
어, 음, 움직임의 폭이 크다는 거죠? 어.
근데 그걸 또 어떻게 가끔 보면 저는 신기해요. 어떻게 저걸 버티는지 또 내려갈 때 다리 힘이 아주.
그러니까요. 코어 힘도 좋으신 것 같고.
네. 근데 또 다년간 어떻게 연습을 저렇게 했기 때문에 또 저렇게 밸런스가 좋게 저런 무브들이 가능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우! 응. 음. 뭔가 오천의 춤에서 뾰족뾰족하게 느껴지는 게 있었다면 drop의 춤은 뭔가 계속 물 흐르듯이 흘러가는 듯한 느낌?
음. 맞아요, 맞아요. 물, 맞아요. 물, 물 흐르듯이.
맞아요, 맞아요. 응.
그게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어, 또, 또 물을 주네.
와, 이 음악.
방금 봤, 방금 봤어?
방금 봤어. 물 줬어.
물 주는 거?
어, 차가운 걸로.
아, 우탱 클랜.
아, 이 음악도 들으면 이제 또 많은 힙합 댄서들이 정말. 이야, 총 쐈어, 총 쐈어, 총 쐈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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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세방.
와, 우리나라 합법화 안 됐는데.
조용해, 조용해. 야, 다 조용히, 조용해. 아이.
이!
헤이.
이 비트가 가지고 있는 질감, 예전에 한번 설명해 주셨었는데 그런 부분도 굉장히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음. 에이, beat killing.
응.
그냥 단순히 비트 킬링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방금 두락이 얘기했듯이 그 비트 안에 있는 질감까지.
응. 응.
아이.
아.
헤이.
그러니까 타이밍도 너무나 정확한데 그 안에 있는 소리의 특성들까지 잘 표현하니까, 아, 와우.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잘 보면 이 오천의 춤 안에서도 계속 이 흘러가는 것들이 있어요.
뚱.
오,
헤이.
배틀답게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Top lock도 조금 섞고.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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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헤이. 나이스. 자, 이 음악, 이 명곡을 우리 drop은 어떻게 또 해석하는지 한번 봅시다.
<laughs> 또 drop은 항상 그 golden era를 지향하시는 분이에요. 그 힙합의 황금기라 여기 구십이 년 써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근데 또 이 음악이 나와서 이거 자,
아.
그 힙합 하시는 분들이 항상 보는 그 비디오 있잖아요. 레킹샵 엔아이씨라고.
음, 아, 그렇죠.
거기 나오는 사람 같아요. 응. 오, 아이야.
에이, 아,
진짜 그 낙차의 범위가 굉장히 다이나믹한.
음, 굉장히 그루비해요. 그리고 예, 굉장히 그루비해요.
음. 와, 저런 게 너무 raw한 것 같아.
흐름, 흐름, 물과 같은.
그니까요.
에이,
와.
진짜 다르다.
어떻게, 어떻게 저렇게 다르지?
예, 둘이 정말 다르. 그러니까 같은 힙합인데 힙합 battle이고 힙합 final인데 두 댄서가 스타일이 너무 달라요.
음. 그러니까.
극명하게. 그래서 심, 심, 심사하기 힘들, 힘들겠다.
근데 음악이랑 또 다 잘 어울려.
심사하기가. 그래서 어, 연장이 나왔네?
연장이 나왔네?
또 이런 배틀은 또 한 번 더 봐줘야지 또.
와. 이렇게 또 시간이 잘 가는 줄 몰랐네.
헤이
크랩.
헤이
어.
헤이. 우리 DJ 멀더의 아주 좋은, 예.
선곡.
자, 또 빠져 들어갔죠 우리 5000.
음.
헤이.
에이. 후!
음.
뭐랄까, 이게 맞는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좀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의 이런 움직임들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에이. 방금 넘어진 거 실수한 거 아니죠?
그런 걸 굉장히 잘 만회하지 않았나. 예.
어, 한 듯 안 한 듯.
예. 일부러 한 것처럼.
음.
에이.
근데 확실히 여러 가지 장르를, 물론 뭐 drop도 했겠지만 여러 가지 장르를 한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오천은.
음. 음. 네.
예. 우리 drop은 사실 그냥, 그냥 보면 약간 뼛속까지 힙합 같아요.
백 퍼센트 진짜 힙합이잖아요.
그죠? 예. 아하이. Hey.
와.
Hey. Hey.
이거 뭘까? 그 힙합이라는 춤이 가지고 있는 힙합만의 어떤 파운데이션들을 굉장히 다양한 범위에서 써 내려가는 듯한 느낌?
음. 그쵸? 파티 댄스죠?
응.
여러 가지의 파티 댄스들을 이제 자기만의 느낌으로 재해석해서, 예, 음악에 어울리게, 음악에 잘 버무려서.
그러니까요. 와. 심사하기 힘든 배틀 아닙니까?
어, 힘들어요. 이런 건 힘들어요.
본인이 보셔도.
예, 힘들어요. 왜냐면 둘 다 너무 잘하는데 또 둘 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연장이 한번 가는 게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응. 잘하는데. 아, 그쵸. 또 심지어 심사분들도 한 일곱 명 돼가지고 서로 굉장히 의견이 다 달랐을 것 같습니다.
음. Who is the Best 같은 경우에는 힙합 battle이라고 해서 힙합 저지들만 있는 게 아니라 Who is the Best의 특징 중에 특징이 하나라면 모든 장르의 심사위원들이 한 명씩 한 명씩 다 같이 심사한다는 거.
음, 음. 특징. 음. 음.
예.
음.
그래서 힙합 댄서가 아니더라도 Waacking 저지, 뭐 popping 저지, locking 저지도 이 힙합 final battle을 같이 심사한다는 거.
음. 그쵸.
예.
그러면 굉장히 다양한 관점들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쵸. 아무래도 장르가 다르다 보니까.
아, 근데 이게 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비슷했으면, 비슷한 어떤 표현들이었으면 그래도 심사하기 편했을 텐데 전혀 다른데 잘하니까.
음. 음. 그니까, 그니까. 크, 멋있어, 멋있어.
Who is the best 맞습니다.
멋있어, 멋있어.
아, 정말 저는 이게 뭐 곁들인 얘기 중에 하나인데, 예.
곁들이.
그 drop 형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햄버거 먹는 날도 있을 정도로 그 미국의 어떤 힙합 life를 사신다고.
아, 그래요?
제 옛날에 그 지인들한테 그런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오. 오.
음.
하긴, 그냥, 그냥 딱 봐도 이 형은 뼛속까지 힙합이에요, 그냥.
힙합이에요 그냥.
예.
어, 옷 입는 거 뭐 모든 게 진짜로.
예. 모든 게 그냥. 멋있어요, 멋있어. 오천이도 멋있고, 둘 다 멋, 너무 멋있는 댄서들입니다.
그러니까
예.
오천 또 그 어떤 new style을 제대로 오늘 보여주는 것 같고, 하, 힙합이 또 이런 재미가 있네요.
음흠, 음흠. 그쵸, 그쵸.
자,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댄스 중계로 저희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Who is the Best 이천십칠 년에 힙합 final drop과 오천의 배틀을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음. 음흠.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내주신 사연 속에 있는 배틀, 그리고 저희가 꼭 보여드리고 싶은 배틀 여러 가지로 이렇게 중계를 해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기 바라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알람 설정!
Come on!
Come on, dance!
Dance!